요하 반갑습니다. 이번 판도 미드 하이머딩거 영상이고요. 적 라이너는 아리네요. 아리랑 정글은 그브, 저희는 그라가스랑 하이머딩거. 아리 같은 경우에는 오피지지를 보더라도 음, 딩거가 카운터 픽으로 나와 있는데 음, 티어는 지금 다이아 이 구간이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리가 승률이 꽤 좋더라고요. 그래서 방심하지 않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라인은 일 레벨에 팡팡 밀어줘요. 그브가 어! 그브가 가네.
퍼스트
버블
적에게 당했습니다.
보여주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이거 따면 대박인데. 어, 어, 안돼! 나이스, 나이스. 일단 키럿이 퍼블까지 먹고 시작이 나쁘지 않습니다. 저는 또 미드에서 그 미니언 세 마리를 먹고 갔기 때문에 상당히 개이득을 받고, 아리가 아마도 플래시도 빠졌겠죠. 그분님이 이러면은 좀 많이 망했어요. 다 걸고 카정으로 왔는데 실패했다라. 오, 야, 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계속 계속 라인을 밀어주도록 합니다. 이런 식으로 미드 주도권이 확실하게 있죠. 이러면 mana가 아깝지 않으신가. 자, 집중해서. 오우, 아리님이 매혹이 빠졌으면 맞아야 돼요. 이렇게 더블유 삼마 진행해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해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이스. 원딜이, 적 원딜이 죽고 우리 원딜이 살았으면 어우! 어우야. 갱은 잘 흘렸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강력. 미드는 거의 끝났죠, 이러면. 아리님이 텔레포트도 빼고 온 거기 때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습니다. 집 가서 양피지 구매해 주도록 할게요. 양피지랑 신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점화가 이제 돌기 때문에 킬각도 볼 수 있겠죠. 아리님보다 레버, 레벨도 빠르고. 그분 못한 게 진짜 아쉽다. 얘 어디 가냐? 바위게를 도와주러 가나? 일단 미니언한테 제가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저는 굳이 무리해서 따라가지 않을게요. 그라가스도 집 타이밍으로 라인은 천천히 푸시. 아, 음. 이런 식으로 씨에스랑 견제를 같이. 이제 mana가 딸리지 않거든요. 양피지가 있기 때문에 poking 좀 진행해주다가 킬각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브와도 이기죠. 아리님 육 렙 전에 따면 좋을 것 같은데 피해주고 킬각입니다. 이제 수류탄만 집중해서 잘 맞춘다고 하면 딸 수 있어요. 아, 까비. 아, 육 렙을 찍었네요. 괜춘 괜춘. 매혹만 조심해 줍시다. 페이스 체크 해주고.
어? 좀 심상치 않습니다. 일단 성장 차이는 확실하게 나고 있으니까 그라가스님 도우는 식으로 플레이하도록 할게요. 이거 뭐 아리비아
변수가 너무 적어요.
잘 먹겠죠? 미아핑 찍어주고 푸시 잡았으니까 또다시 합류해주는 식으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용 쳐도 될 것 같죠? 용 먹죠, 용 그냥.
적을 처치.
나이스. 아리 계속 미하죠. 블루. 정글님이 좀 말렸으면 블루를 한 두세 번째까지는 양보하는 것도 좋은데 잘 크고 계시니까. W 다음에는 Q선마. 라인 밀고 블루 먹으면 될 것 같네요. 빙결알이라 데미지가 뭐 그렇게 세진 않죠.
학살 중입니다.
와드 하나 해주고. 레벨 차이를 금방 따라잡으셨네. 그부 top에 보였죠. 이러면 미드는 일 대일이에요.
당신 경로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처형되었습니다.
오. 아, 이거를
아군이 당했습니다.
헬로 이득을 보시네.
정말 환상적이지 않아요?
집 가서 템 사오도록 할게요.
마법 입자 분석기를 공부 같은데요.
지금 손이 좀 얼어가지고 보일러를 켰어요. 손 빨리 녹이고 아리 킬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리 노공이죠. 이러면은 뚜벅이랑 다름이 없어요. 저랑 큰 차이가 없습니다. 스턴만 잘 맞춘다고 하면 음, 막아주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 쉴드 달달. 그래서 넓게 이렇게 poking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쉴드 하나 까겠네요, 포탑.
계획의 핵심은 제가 꿰뚫고 있죠.
아! <clears throat> 아, 손이 너무 꼬였네요. 하나, 아리 무조건 따거나 둘 다 딸 수 있는 각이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조금 에바쳤죠. 게임은 그래도 전반적으로 많이 유리해요.
골치 아픈 문제네요.
그분님이 먹었네요. 일단 그래도 라인이 다 주도권이 있다 보니까 그라가스님도 용이나 전령 챙기기, 챙기기가 좀 수월한 편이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카밀 잘했다.
제압되었습니다.
영원한 순환이죠.
따라가 주긴 너무 늦었거든요. bottom 계속 이기고, 이기고 있고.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이 과학의 달콤한 향기.
뭐야 얘 무빙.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호.
아, 맞아. 밥은 맛이었지. 아, 그런데 문제가 뭐였죠?
카이사님 너무 극한의 이득 중인데?
질서와 발전의 영원한 아닌가요?
야, 무빙 실화야?
저리 가 임마.
절대도 보다지 않고.
각 한번 보도록 할게요.
소멸당
이런 식으로 딜만 충분하다고 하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점화 거리가 안 돼서 조금 아쉬웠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의도대로 진행되고 있어요.
아리님이랑 저랑 무난하게만 라인전을 한다고 하면 그림이 훨씬 예쁠 텐데,
처치했습니다.
빨리빨리!
역시 지금은 로밍 메타. 이거 포탑 방패 돈 수급 깎인 게 조금 아쉽네요.
제가 그것보다는 잘할 수 있을 것 같군요.
딩거한테는 그게 좀 너프긴 하거든요. 오, 이거는 나이스. 배치기 잘 아꼈고 이건 합류해 주도록 할게요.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고요. 세나가 되게 좋았네요.
학살 중입니다.
와 일치하네요.
쉴드가.
절대도 보다지 않고.
자, 계속 계속 버프랑 이득 챙기면 되겠죠. Good. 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 딜은 없거든요, 아리. 보여주나요?
적을
나이스! 경험치까지 달달.
효율적이네요.
까비. 바다 하나 해주고. 오.
내가 고쳐볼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이드 계속 돌아서 낭비되는 씨에스 없도록 움직여줄게요. 그분님 깊죠?
난 복잡한 일들을
A.
학살 중입니다.
좋습니다. 얍! 돈이 너무 많고 아군 집 가니까 제가 한 라인 더 욕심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만.
동의합니다. 조심조심.
다음 템은 조냐를 가도 좋은데 지금 워낙 잘 풀렸기 때문에 라일라이 가서 조금 더 한타 때 예쁜 그림 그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내 계산에 따르면
중입니다.
게임이 근데 거의 터졌죠? 이러면 용 챙기고 햇바론각 보고 어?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설계도를 다시 살펴볼까요?
여기서 계속 더 할 이유가 없는데 아이고, 야, 아, 매드무비 중.
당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깔끔. 자, 용 챙겨주고 바론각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드 체크. 햇바, 햇바론도 먹자. 일단 오는 길에 와드가 다 돼있기 때문에 그분님은 용을 포기를 하신 것 같죠. 여기 약간 대기해볼까요? 궁이 없어서 암살각은 좀 어렵긴 한데 포탑이 없어. 근데 포탑이.
대단히 특이한 케이스.
어, 박치기 박치기 박치기! 이거 하자. 이거 대시로 빠져나갔나요?
많이 배울수록 더 넓은 미지의 세계가 펼쳐지죠.
일단 무난히 삼룡이를 챙겼고 카밀이 오, 오, 야, 궁을 쓸, 쓰겠죠? 궁을 왜 안 쓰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허, 직관. 섣불리 그냥 궁극기 수류탄 날렸다가 카밀이 궁극기로 씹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한 턴 아껴줬고요. 바, 바론 보고.
조심조심. 빨리빨리.
라일라이를 간다고 하면은 한타 때도 그 슬로우가 워낙 좋기도 하고 체력도 쏠쏠하게 올려주기 때문에 조냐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꽤 든든한 생존템이 됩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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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go. 리브님 텔 있죠? 핑와로 시야 없는 것도 확인을 했고 바로 버스트 해주도록 할게요. 궁극기 포탑으로 앞에서 몸빵을 좀 쳐두고 빠르죠. 야구 어 슬로우 달달하고요. 이제 미드 가서 게임을 끝내면 될 것 같아요. 이, 아.
이 과하게 달콤한 향기.
<clears throat> 아마 게임이 초반에 일 레벨 좀 무리한 카정이 게임을 터뜨리지 않았나 싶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깊숙한 곳에다가 오, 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적의 억제기를 파괴.
이 정도는 깼고, 네, 뭐 호응할 틈도 없네. 여기서 그냥 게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죽어라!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띵! 여기까지.
승리.
딜량까지만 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웬만한 메이지 챔들 상대로는 딩거가 꽤나 쉽게 플레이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